자, 삼십삼 번 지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self-handicapping, 자기, 자기 불구로 만들기죠. 자기 불구를 만들 때 당신은 참여하는 겁니다. 어떤 행동에 참여하는 겁니다. 어떤 행동? That you know, 당신이 알기에, 자, will harm your chances of success, succeeding. 자, chance 가능성입니다. 당신의 성공 가능성을 해치게 되는, 자, 그런 행동에 참여하는 겁니다. 즉, 자폭하는 행동에 참여하는 게 자기 불구하다. 당신은, 즉, 다시 말해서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You won't do as well. 당신이 잘 하지 못하리라는 것을 시험에서 만약에 당신이 밖에 나간다면 그 전날 밤에 시험, 자, 시험을 못 치리라는 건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do it, 그것을 합니다. 어쨌든 밖에 나가버립니다. 다음날에 시험인데도 불구하고. 자, why would anyone intentionally harm? 왜? 자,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피해를 줄까요? 그들의 성공 가능성에 대해서. Well, here is a possible answer. 자, 가능성 있는 자, 어떤 답이 있습니다. 말해봅시다. You do study hard. 당신이 공부를 열심히 한다라고 봅시다. You go to bed at a decent time. 당신은 적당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그리고 get eight hours of sleep. 여덟 시간 잠을 푹 잡니다. 그리고 나서 당신은 수학 시험을 칩니다. 하지만 don't do well. 잘 하지 못합니다. 정상적으로 시험 공부를 하고 잠도 잘 잤는데 시험을 못 칩니다. You only get C. 당신은 C 학점밖에 받지 못합니다. What can you conclude? 당신은 무엇을 결론 짓겠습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마도 you are just not good at math. 당신은 그냥 수학을 못한다. 이런 생각을 하시겠죠. Which is pretty hard. 그건 정말 힘든 타격이 됩니다. 당신의 자존감에 대한 타격이 됩니다. 강타. 한 방 맞은 겁니다. 공부를 했는데도 점수가 안 나왔어. 음, 수학 못해. 자, 이거는 용납 안 되는 일이다. 하지만 만약에 당신, 다, 당신이 스스로 자기 불구화를 시킨다면 You will never be in this position. 당신은 절대 이러한 입장에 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밑줄이기 때문에 정답 나옵니다. 자, 정답 몇 번? 당신이 자, 이유를 만들어 가기 때문에 당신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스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자, you were bound, 묶여있다, 해야만 한다 이 말이거든. To get a C, 당신은 C를 받을 수밖에 없다. You can tell your 스스로한테 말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밖에 나가셨기 때문에 열한 시 아침 어, 새벽 한 시까지. 그 C 학점이라는 C 점수라는 건요, 의미하지 않습니다. You are bad. 당신이 수학을 못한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그냥 의미하는 겁니다. 당신이 파티를 좋아하는 사람이다를 의미하는 겁니다. 스스로 불구 만들기라는 이 말은 뭐처럼 보입니다. 하나의 역설, 모순 덩어리처럼 보입니다. 말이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고의적으로